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이고요. 어, 생각의 각도, 어, 삼십 일 동안 제가 하나의 질문에, 어, 이렇게 생각을 정리해서 올리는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오늘 십삼 일째고요. 오늘의 질문은 피그말리온 효과로 내가 달라진 적이 있다면 그건 누구로부터 어떤 믿음과 기대를 받았기 때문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음, 제가 이제 하고 있는 활동이 체인지 메이커 교육을 전파하는, 어, 그런 역할을 제가 하고 있는데, 체인지 메이커를 접했을 때 좋았던 것은, 아, 이미 내가 체인지 메이커구나, 어, 뭔가를 하기에 충분한 사람이구나 라는 깨달음을 저 스스로 얻었던 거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학생들이나 동료 교사들에게 이제 전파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뭐 연구회도 하고 책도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음, 그런 깨달음 이후로 더, 어, 가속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 어, 내가 할 수 있다는, 어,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이 저는 가장 큰, 어, 변화가 아니었나, 체인지메이커를 만나고. 그래서 이 피그말리온 효과를 얘기를 들었을 때 물론 주변에서 이제 저와 고려학교를 같이 하고 있는 이런 동료들의 많은 격려, 어, 이런 것도 물론 도움이 되었지만, 어, 저 스스로, 어, 제가 그렇게 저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 음, 저를 변화시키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책에 보면 사람들은 언제나 당신이 기대하는 만큼만 성과를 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게 제 스스로에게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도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본인 스스로 본인을 격려해주고 믿어주고, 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오늘 이제 학교에도 출근을 해야 되고 좀 할 일이 있어서 보통은 늦잠을 자고 뒹굴거리는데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나서 움직였거든요. 예, 여러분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오늘 토요일 충분히 휴식하시고, 어, 충만하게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